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일은 받을 수 있는 걸 모르고 지나치는 거라고요. 지금 당신이 놓치고 있을 수도 있는 게 바로 기초연금입니다. 나이만 되면 알아서 챙겨주겠지라고 생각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도 대신 챙겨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번 타이밍을 놓치면 그 이후는 복잡하고 번거롭고 결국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기초연금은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 최소한의 보호막이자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 매달 도움을 줄 수 있는 든든한 지원금입니다. 하지만 정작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는데도 이걸 몰라서 혹은 신청을 미루다가 혜택을 놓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올해부터 기준이 달라졌기 때문에 예전에는 안 되던 분들도 지금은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중요한 건 이 연금은 신청일 기준으로만 지급되기 때문에 늦게 신청하면 받을 수 있는 금액도 줄어든다는 사실. 이걸 알고도 미루시겠습니까? 지금이 바로 확인하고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조건이 있어야 받고 어떻게 신청하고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를 전부 알 수 있습니다. 복잡하지 않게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혹시 부모님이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꼭 이 내용을 전해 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단 한 번의 신청이 평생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내용은 신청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기초연금 조건에 관한 것입니다. 기초연금은 단순히 나이만 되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아닙니다. 조건이 분명히 있고 그 조건에 따라 받을 수 있는지 여부가 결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청 전에 반드시 자신의 상황이 어떤지부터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은 나이입니다. 보통 만 65세 이상이라면 신청이 가능하다고 알고 계시죠? 하지만 나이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소득과 재산 요건이 함께 따릅니다. 이 부분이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지점입니다. 정부는 전체 노인의 약 7할 정도만을 대상으로 기초연금을 지급합니다. 쉽게 말해 상위 3할 정도의 고소득 고자산자는 제외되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재산과 소득을 계산하는 방식이 일반인이 생각하는 단순 계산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보내주는 용돈이나 명의만 본인으로 되어 있는 부동산 등이 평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금융자산이나 자동차 보유 여부도 반영됩니다. 그래서 주변에 보면 나는 돈이 없다고 생각했는데도 탈락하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생각보다 재산이 많다고 생각했지만 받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소득인정액이라는 개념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정부가 정해놓은 기준에 따라 실제 소득과 재산을 일정한 방식으로 계산해 환산한 금액입니다. 예를 들어 일정 금액 이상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면 그것이 소득으로 환산되어 평가됩니다. 반대로 실제로 통장에 돈이 있어도 일정 기준 이하라면 연금 수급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혼자 사는 분과 부부가 함께 사는 경우도 기준이 다릅니다. 독거 노인의 경우 소득 기준이 상대적으로 높게 설정되어 있고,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경우에도 그 합산 기준이 따로 적용됩니다. 그래서 이 제도는 단순히 내 통장에 얼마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족관계, 동거 여부, 명의, 그리고 주거 형태까지 포함한 전반적인 상황을 모두 고려해 판단하게 됩니다. 중요한 건 기준이 매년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즉, 작년에 안 됐다고 올해도 안 되는 건 아니라는 뜻입니다. 해마다 정부가 기준 중위소득이나 재산평가 방식을 일부 조정하기 때문에 올해는 가능할 수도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런 변경으로 인해 수급 대상이 되는 분들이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매년 한 번씩은 꼭 다시 확인하라고 말합니다. 자격 요건이 되는지 여부는 국민연금공단이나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무료로 상담받을 수 있으며 간단한 온라인 계산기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가장 정확한 방법은 직접 문의해 보는 것입니다. 단순한 인터넷 정보나 주변 이야기만 듣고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중요한 건 주민등록상의 주소지 기준으로 신청을 하게 되며 해외 체류 기간이나 장기간 주소지 변경 등도 수급 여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기초연금을 받고 있는 중에도 재산이나 소득이 변동될 경우에는 자격이 중단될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기초연금은 나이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소득과 재산을 포함한 종합적인 기준에 따라 결정되며 그 기준은 매년 달라질 수 있다는 것. 그래서 현재 조건이 안 된다고 해도 내년에 다시 확인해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건 단순한 제도가 아니라 당신의 노후를 지켜줄 수 있는 실질적인 권리입니다. 꼭 확인하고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정보는 신청 절차에서 놓치기 쉬운 핵심 포인트에 관한 것입니다. 기초연금 신청은 단순히 서류 몇 장 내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정확한 절차를 모르고 진행하면 자칫 중요한 혜택을 놓칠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신청 시기를 놓치거나 잘못된 정보로 인해 불이익을 겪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청 과정에서 자주 나오는 실수들과 꼭 챙겨야 할 부분을 정확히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초연금 신청은 주소지 관할의 읍면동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가능합니다. 방문이 어려운 분들은 대리인을 통해 신청할 수도 있지만 이 경우 위임장과 신분증 등 추가 서류가 필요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신청 후 바로 연금이 지급되는 것이 아니라 심사 과정이 따로 있습니다. 이 심사에서 탈락하는 이유는 대부분 제출한 자료가 부정확하거나 추가 서류 요청에 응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신청서에 본인의 금융정보 제공 동의를 체크하지 않으면 공단이 재산과 소득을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심사 자체가 중단됩니다. 또한 실제와 다르게 가족관계를 기재하거나 함께 사는 자녀의 소득 정보를 누락하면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실수가 아니라 의도치 않은 누락이 많기 때문에 처음부터 꼼꼼하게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초연금은 신청한 달부터 소급해서 받을 수 없습니다. 즉 지금 당장 자격이 되더라도 신청을 미루면 그만큼 손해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격이 되는 줄 모르고 몇 달, 심지어 몇 년씩 미룬 뒤에야 알게 되어 그동안 받을 수 있었던 돈을 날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꼭 지금 확인하고 바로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가로 최근에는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복지로 사이트를 통해 신청할 수 있지만 공동인증서가 필요하고 입력 과정이 다소 복잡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령의 신청자들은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를 직접 방문하시는 것이 더 안전하고 확실합니다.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자세히 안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걱정 말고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신청 시 반드시 필요한 기본 서류가 있습니다. 주민등록등본과 가족관계 증명서, 본인 명의의 통장사본, 그리고 소득과 재산을 확인할 수 있는 관련 서류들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자녀와 동거 중이거나 재산이 공유된 상태라면 자녀의 소득 자료도 요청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자녀의 소득으로 인해 본인이 탈락하는 경우도 존재하기 때문에 가족 간의 협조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심사 결과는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통보됩니다.
이때 결과에 대해 이의가 있거나 잘못된 정보가 반영되었다고 생각되면 이의 신청이나 재심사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한번 탈락되었다고 해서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정보를 정확히 파악하고 상황을 설명하면 받을 수 있는 길이 다시 열릴 수 있습니다. 신청이 완료된 후에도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기초연금은 정기적으로 자격을 재검토하는 구조입니다. 즉, 연금을 받기 시작했다고 해서 영원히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재산이나 소득이 변동되면 다시 심사를 받게 됩니다. 따라서 수급 중에도 본인의 상황이 변할 경우 관할센터에 꼭 알려야 불이익을 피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나라에서 주는 복지이지만 그 혜택을 제대로 누리기 위해선 스스로 꼼꼼하게 챙기고 알아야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남이 챙겨주지 않습니다. 직접 알아보고 묻고 확인해야 내 권리를 제대로 지킬 수 있습니다. 이 한 걸음이 당신의 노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준비하고 움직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정보는 반드시 알아야 할 최신 변경사항과 꿀팁입니다. 기초연금은 시간이 지나며 제도와 기준이 조금씩 바뀝니다. 몰라서 놓치기 쉬운 변화가 많기 때문에 늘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특히 2025년 들어 달라진 몇 가지 사항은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선정기준액이 조정됐다는 점입니다. 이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소득과 재산의 기준이 달라졌다는 뜻입니다. 이 기준은 매년 물가 상승률과 경제 여건에 따라 조금씩 변동되는데, 올해는 중산층과 저소득층 사이의 경계선이 보다 현실적으로 조정되면서 과거에는 탈락했던 분들도 이번엔 새롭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본인의 금융정보 제공에 동의하지 않을 경우 신청 자체가 중단되거나 심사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일부 자료만 제출해도 가능했던 부분이 지금은 전산 연동을 통해 정밀하게 소득과 재산이 파악되기 때문에 금융조회에 반드시 협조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도 몰랐던 과거의 예금이나 보험 등이 걸림돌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 신청 전 미리 금융 상황을 정리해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 중 하나는 기초연금 수급이 다른 복지 혜택과 연결된다는 사실입니다. 기초연금을 받게 되면 그 외에도 다양한 부가 혜택을 자동으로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의료비 경감, 문화센터나 체육시설 이용료 감면, 대중교통 할인, 주거급여 또는 에너지 바우처와 같은 지원까지 연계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월 얼마의 연금을 받는 것 이상의 가치가 여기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 활용하면 좋은 것이 복지로 홈페이지나 읍면동 주민센터의 통합상담 서비스입니다. 기초연금을 신청하면서 자신이 받을 수 있는 다른 혜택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직원들이 친절하게 관련 제도를 안내해주고 경우에 따라서는 바로 다른 신청서까지 작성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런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똑똑한 노후 준비의 시작입니다. 또 하나의 꿀팁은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신청하는 경우입니다. 부부가 모두 조건에 해당되면 각각 일정 금액을 받을 수 있지만 가구 단위 소득과 재산을 함께 계산하기 때문에 금액이 조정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단독 수급과 부부 수급의 차이를 꼼꼼히 비교해보고 어떤 방식이 더 유리한지 판단해서 신청해야 합니다. 주변의 경험자나 복지사와 상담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연금이 지급된 이후에도 정기적으로 소득과 재산 현황을 갱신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이때 무심코 변동사항을 신고하지 않으면 과오지급으로 판단되어 나중에 환수 조치가 내려질 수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예금 변화가 있을 경우엔 무조건 신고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지금은 모든 정보가 정부 기관끼리 공유되기 때문에 숨긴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미리 신고하면 문제가 생기지 않고 연금도 꾸준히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지방자치단체마다 독자적으로 운영하는 기초연금 연계 사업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지역은 기초연금 수급자에게 전기요금 지원을 해주거나 지역 상품권을 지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중앙정부 기준과는 별도로 운영되므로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의 복지센터를 통해 꼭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놓치고 지나가기엔 너무 아까운 혜택들입니다. 그리고 신청자 중 일부는 조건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경우에도 포기하지 말고 이의 신청을 하거나 필요 서류를 추가 제출하면 다시 심사에서 통과되는 사례도 많습니다. 실제로 본인의 연소득이 얼마인지, 재산의 실질 가치가 얼마인지 제대로 계산되지 않은 사례가 많기 때문에 기초연금 탈락 통보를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포기하는 것은 손해입니다. 끝까지 확인하고 정정 요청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한 가지는 기초연금은 단순한 금전 지원을 넘어 국가가 당신의 노후를 응원한다는 신호라는 점입니다. 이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자신의 삶의 질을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보는 아는 사람이 이기는 세상입니다. 정부가 준비한 제도라 하더라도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신청하는 그 한 걸음이 앞으로의 삶을 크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초연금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결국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놓치지 않고 제대로 챙기는 것. 그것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나이 들수록 새로운 걸 시작하는 게 점점 부담스러워지지만 그럴수록 이런 제도는 더 간절해지고 더 절실해집니다. 내가 조금만 움직이면 내 삶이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바로 지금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지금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난 아직 괜찮아. 나는 남들보다 형편이 나은 편이야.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지금의 형편이 아니라 앞으로의 시간 속에서 얼마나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느냐입니다. 그 안정감을 만들어주는 첫걸음이 바로 기초연금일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 누구도 노후를 가볍게 이야기할 수 없는 시대입니다. 모든 것이 빠르게 바뀌고 불안한 상황 속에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은 하나라도 더 챙겨야 합니다. 그게 나를 위한 일이자 가족을 위한 일이기도 합니다. 지금 당장 가까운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세요. 혹은 복지로 누리집을 통해 당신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무엇인지 확인해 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서 끙끙 앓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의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어줄 제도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손만 뻗으면 됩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소중한 한 걸음에 도움이 되었다면 그걸로 저는 충분히 기쁩니다. 당신의 삶에 늘 평안과 건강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